안녕하세요. 천안길디자인미술학원 우리쌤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영상은 꿀 그림 영상을 보여주기 위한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그 전에 꿀을 그리기 전에 이제 관찰력을 조금 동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직접 꿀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꿀이 어떻게 떨어지는지 관찰을 해보고 그 장면을 포착해서 한번 그림으로 그리려고 하니까 한번 지켜봐 주세요. 꿀을 한번 떨어보겠습니다. 오, 꿀이 잘 나와요. 꿀이 지금 보시면 꿀이 굉장히 찐득하게 표현이 되네요. 꿀 같은 경우에. 그러면은 한번 보면 지금 이렇게 꿀이 보면 굉장히 찐득하네요. 지금 이 감촉을 살려서 그림을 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꿀 같은 경우에는 뭉쳐지는, 이렇게 손으로 봤을 때 꿀이 뭉쳐지는, 모여지는 거에 따라서 꿀의 농도나 이렇게 진하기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모이게 되면은 이렇게 진하게 되더라고요. 영상 보시면은 진하게 표현이 되는데 요거를 조금 연출을 해서 표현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이번 영상은 꿀봉과 꿀 채색 과정 두 가지 버전으로 준비했습니다. 우선 꿀봉과 꿀에 쓰인 색상을 알아볼까요? 꿀봉을 밝음부터 전체적으로 톤을 깔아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톤이 어두워지지 않고 최대한 나무 느낌을 살리는 것이 포인트. 그 후에 나무의 어둠을 정확하게 잡아준다면 대비 효과가 짱! 나무 톤을 깔고 꿀 채색을 시작합니다. 꿀은 두 가지 포인트로 나뉘는데 꿀봉에 붙어있는 꿀과 바닥으로 떨어져 있는 꿀입니다. 이 두 가지를 다르게 묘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꿀의 특성인 찐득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 최대한 어둠에 강하게 톤을 넣어줍니다. 그렇게 꿀봉과 꿀 완성!
앞서 그림과 다르게 꿀봉에 꿀이 잔뜩 묻어있는 꿀봉 표현이네요. 앞선 설명과 마찬가지로 꿀봉의 톤부터 넣어줍니다. 여기서 다른 점은 꿀봉에 꿀이 잔뜩 묻어있는 투명함보다 찐득하게 묘사하는 것이 포인트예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어둠을 더욱 강하게 표현하여 꿀의 느낌을 살려냅니다. 보기에 어려워 보여도 대비 효과와 채색 순서만 잘 지켜준다면 꿀봉과 꿀 마스터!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